오신 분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셀레스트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번에 에픽게임즈에서 무료 나눔으로 나왔던 게임이고요. 원래 이제 인디게임으로 유명한 게임인데 이게 아마 정가가 좀 될 겁니다. 근데 뭐 무료로 받아가지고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저도 아예 몰라요 지금. 근데 <laughs> 오르는 게임인가? 등산 게임인가? 오르기. 저 산 위에 있는 거 저거 호텔 아니야? 되게 뭔가 부다페스트 호텔 그거 보는 것 같다. 메들린. 그냥 메들린으로 할게요. 보조 모드는 뭐지? 구체적인 필요에 따라 게임 규칙을 맞출 수 있다. 게임 속도 느리게 만들기. 무적 또는 무한 스태미나. 챕터 건너뛰기가 포함된다. 아, 셀레스트는 도전적이고 보람 있는 경험을 주는 것이 의도입니다. 아, 아니, 일단 하지 말자. 일단 그냥 해보죠 뭐. 아니요, 원래 유료 게임이에요. 원래 한 만 얼마 할 겁니다. 근데 에픽게임즈라는 곳에서 무료로 뿌렸어요. 여기다 메들린. 편하게 숨쉬자. 스팀에서 만 얼마 할걸요? 왜 긴장하는 거야? 도트 게임이네? 근데 게임 되게 어렵다고 알고 있거든. 제가 듣기로는 되게 어렵다고 들었거든요? 떨어지면 안 되겠지? 어휴, 뭐야. 오르기, LT. 아, 고마워. TMI 감사용. 이렇게, 오케이. 어허. 실례합니다. 앞에 표지판이 부셔졌는데 여기가 산 등산로인가요? 거의 다 왔어. 다리만 건너면 돼야. 그런데 차도 수리하러 사람을 불러야겠는데요. 마룻대가 무너져서 죽을 뻔했어요. 내 차도 때문에 죽을 뻔했다면 산을 어떻게 간다냐? 하하하하, 꼬이꼬이꼬이. 늙은 박쥐 같은 할머니가 여기에서 살 수 있다면 나도 괜찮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laughs> 알아서 해라. 하지만 말이다. 셀레스트 산은 이상한 곳이야. 정다희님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게 잠깐 풀렸었어요. 일주일 동안 풀었고요. 지금은 아마 스팀에서 21,000원이네요. 어휴, 비싸네. <laughs> 비싸네. 저번 주인가 아마 풀었을 거예요.
헛것이 보일지도 몰라. 패드가 또 안 돼. 패드가 안 돼. 잠깐만요. 됐다. 볼 준비가 안 된 것들은 말이야. 병원에 가보세요, 할머니. 제가 보기엔 좀 치료가 좀 필요하실 것 같은데. 아하하, 아유, 저 꼬맹이 녀석이 아주 그냥 나를 죽여드리려고 아주 그냥, 어? 막말을 퍼부어대는구먼. 어휴, 뭐야 이거. 야, 이거 다리 한번 건넌다고 이렇게 망가진다고? 어? 뭐야? 대시. <laughs> 저게 뭐야? 슝! 저게 뭐야? 아, 지금 숨 몰아쉬고 있네요. 다리를 한 번 건넌다고 저렇게 무너져? 난 할 수 있어. 아, 어휴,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버림받은 도시 챕터 1 오르기. 게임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To 메들린, 메들린에게 언제든지 일시 중지 메뉴에서 저장하고 종료하기를 선택하여 휴식을 취하세요. 같은 화면에서 다시 시작하면 진행사항을 잃지 않습니다. 그렇구나. 아, 배고파. 와, 맵 그지같이 생겼다, 진짜. 아까 뭐 어떻게 하던데? 아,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오케이. <laughs> 큰일 날 뻔했네. 어휴, 숨질 뻔했네. 어? 어떻게 하지? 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훗! 아, 훗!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여우스. 천점! 이거 어떻게 가? 아, 오케이. 와! 대박. 아, 헷갈려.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못하겠는데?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이게 너무 어려운데요?
뭐야, 이거 챕터 포인트인가? 아! 와! 너무 어려운데? 저기를 어떻게 건너가? 아, 아, 아! 아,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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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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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laughs> 예, 예. 와. 짱 어렵다. 아, 진짜 너무 어려운데? 저 그냥 먹지 말고 갈게요. What the fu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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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니. 아. 아니. 아니. 와. 짱 어렵다. 위로 올라가지 말라는데? 왜지? 아, 아. 다시. 저쪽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와. 이거는 진짜 딱 맛배기다. 이거는 엔딩 못 보겠는데요? <laughs> 너무 어려운데? 오, 아! 아. 여기서 대시 쓰지 말라는 거네. 대시 쓰면 안 되는 맵이구나. 아. 와, 어렵다. 오케이. 아하. 죽으면 안 돼, 이제. 아니다, 왜 이랬는데. 오케이. 아, 어렵다. 이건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먹지 마, 그냥. <laughs> 아. 와, 너무 어려운데?
아, 아, 와, 이? 네? 여기 어떻게 올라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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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맵이 좀 이상하다. <laughs> 맵이 좀 이상하다, 이거. 와, 짱 어려워. 아니, 아니, 뭐라 할 말을 못하겠다. 아, 와, 오. 아니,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대, 나는? 우와. 아니, 난 신기한 게 이걸 왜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 거지? <laughs> 난 지금 내가 놀라워. 나 지금 이거 어떻게 하고 있나 싶어. 이런 게임 진짜 젬병이거든요? 아이고. 오케이. 아! 안 해. <laughs> 못하겠다.